안녕하세요. 멕시코 남부의 푸에르토 에스콘디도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아주 휴양지 느낌이 강하네요. 휴양 휴양하네 도착하자마자.
열 시간, 열 시간을 왔는데 이것도 짧은 것 같아 이제.
아. <laughs> 오는 동안 너무 지-, 꿀잠을 자서 그런가? 저희 지금 이제 바닷가로 가보고 있어요. 어느 쪽이 바닷가인지 잘 모르겠네.
아, 일로 내려가면 되네.
네, 가장 가까운 바다예요. 근데 배가 되게 많네. 갈매기가 옹기종기 귀여워요. 너무 더워요.
어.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죽을 것 같아요. 아씨, 화난다, 더워서.
구름이 하나 없어.
하늘이 너무 맑아. 아, 더워.
아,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저희는 밥을 먹으러 왔고요. 예. 그냥 뭐 이런저런 거를 한 두 개 시켰고요. 코로나도 한 병 시켰습니다. 근데 여기 테이블이 되게 오래돼 보이는 나무로 만든 되게 앤틱한 가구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흠 같은 게 있는 거를 유리로 이렇게 딱 커버를 해놨거든요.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흠 안에 바퀴벌레들이 좀 기어다녀. 뭐 이 동네 워낙 더운 동네고 이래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예, 그러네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 반이고요.
아,
저희는 숙소에서 좀 쉬다가 지금 다시 나왔어요. 아까 전에 해변을 좀 돌고 나서 깨달았어요. 여기는 낮에 돌아다니면 안 된다.
아, 너무 더워. 낮에.
정말 너무 더워요. 낮에는 숙소에서 좀 쉬다가 저녁에 이렇게 나가야 되는 동네인 걸로.
어, 이제 일몰도 보고.
저희가 숙소를 그냥 터미널 쪽에만 다 잡아놨는데 그 해변이랑 이런 쪽이랑은 거리가 좀 있어서 해변 쪽으로 가려고요.
네.
일몰 보러. 고고.
네.
띠노 어디 가요?
이 동네에서 가장 핫하다는.
네. Hot place?
네, 여기가 이제 서핑도 많이 하고, 아, 파도가 심해서 여기 사람도 제일 많고.
네. 맞아.
아, 이제 다 왔네요.
우리 오는 길 내내 여행객 하나도 없었는데 그래도 여기 오니까 여행객이 좀 보이는 것 같아.
어. 어, 텐트도 있고. 여기가 이제 바이아 시카텔라. 시카텔라라는.
가볼까요? 어우씨, 높아.
어, 높네.
어, 저기요? 혼자 가시나요?
와, 어, 파도 진짜 엄청나. 나 살짝 봤는데 지금.
어, 그래?
오, 지금 말도 안 돼. 어, 이거 봐봐.
우와!
와, 진짜 무섭다. 어, 저.
우와! 아니, 무슨 천둥 치는 소리가 나!
아니, 아, 소름 돋아. 와, 어, 진짜 무섭다.
우와!
아니, 말도 안 되네. 지금까지 갔던 데랑 비교가 안 되네.
아, 여기 어떻게 서핑을 해요? 사람 죽어요. <laughs> 우와, 되게 신기하다.
우와.
안녕, 개. 이 개가 좀 가끔 돌아다니는데, 음, 이렇게 개 친구들이 있어요.
어, 얘 또 물지 말고 나.
응.
아니,
아, 근데 진짜 파도 장난 아니다.
어, 뛰어온다. 그냥, 그냥 좋아가지고.
<laughs> 귀엽다.
알았어. 서핑 많아. 아, 이렇게 그냥 파도 치는 것만 봐도 상당히 만족스럽네. 와, 파도 봐. 엄청 커. 어, 내 앞까지 올 것 같아.
우와.
어.
어, 와, 왔어.
<laughs> 어, 여기까지. 어, 큰일 났다, 저. 아, 저기. 아, 물이 여기까지 왔어. 어, 쉣.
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름답네.
어, 파도 진짜
음, 여기 파도는, 어, 신나는 파도다, 진짜.
신난다.
아, 무섭다. 이제 밤이 됐어요. 저희는 이제 가려고요. 푸에르토 에스콘디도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다만 보는 게 여행이네요. 이 맛에 여행하네, 진짜. 좋다. 여기가 저희 숙소예요. 호텔 이렇게 써있는 곳. 그리고 여기가 대형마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먹거리를 이제 숙소에 가서 냐함 냐함.
아, 좋아. 스맥.
저희는 오늘 저녁을 이렇게 치킨과 코로나 비닐장갑 끼고 <laughs> 응.
드디어 한번 써먹, 써먹죠.
코로나가 여기는 되게 싸요. 마트에서 사면 한 캔에 육백육십 원? 꼴이고 이거 가게에서 사 먹으면 한 캔에 천이백 원?
음.
천오백 원? 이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한 병에. 진짜 저렴해요.
그래.
그래서 열심히 코로나를 많이 먹고 가려고요. 그럼 오늘도 안녕.
네.
안녕.
내일, 야, 어디였어?
Adiós. Chao. Hasta luego.
야, hasta mañana.